안녕하세요. 키쿵 미소입니다. 오늘 요리할 거는 버섯 탕수입니다. 왜 육자가 빠지냐면 고기가 들어가지 않고 표고버섯으로 탕수를 할 거니까 버섯은 10개 정도 준비하면 됩니다. 양파 2분의 1, 그리고 청피망, 파프리카 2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 준비하면 되고, 레몬 하나에, 그리고 요것은 제가 데코할 때 쓰려고 따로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예쁘게 만드는 게 어려운 분들은 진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걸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표고버섯을 준비할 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거 잘라서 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절대 잘라서 버리지 마세요. 요 부분이 더 맛있어요. 고기처럼 느껴지거든요. 씹을 때 식감도 좋고 영양분도 이쪽에 많으니까 이거를 버리지 말고 쓰세요. 근데 나는 이게 별로 안 좋다 그러면 이걸 나 따로 모아놨다가 된장찌개 끓일 때 끓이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손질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버섯을 일단 사면은 흐르는 물에 이 부분만 깨끗하게 씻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끝부분만 이렇게 잘라내면 됩니다. 요 끝부분만 버리고 쓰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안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저는 이 상태에서 이게 좀 크다 그러면 반 잘라서 찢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뜨거운 물에다가 이 정도 물을 해놓고 천일염을 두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서 어느 정도 녹는다 싶으면은 표고버섯을 여기다가 이렇게 한 20분 정도 담가 놓으면은 이게 말랑말랑해져요. 그러면은 그때 꺼내서 짜가지고 밑간을 할 거예요. 야채를 썰어 놓을 거예요. 먹기 좋게 이렇게 썰어서 파프리카, 양파. 양파도 기왕이면 같은 사이즈로 자르면 좋겠죠? 이거는 1cm 조금 크게 자르면 되는데 너무 욕심부려서 두껍게 자르면 나중에 빼기 힘드니까 이런 거 요즘에 방산시장에 팔거든요. 얼마 안 해요. 네, 요즘에 주변에서도 많이 팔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예쁜 꽃 모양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요걸 이렇게 썰면 돼요.
되게 예쁜 모양이 나왔죠? 이거를 몇 개를 썰어주세요. 야채를 준비한 다음에 나중에 이거는 데코로 이렇게 예쁘게 말아서 쓸 거거든요. 이렇게 자를 거면은 감자 칼 많죠. 감자 칼이나 그런 걸로 쓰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한번 너무 크니까, 껍질이니까 어떻게 쓰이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데코할 때. 물기를 좀 짜줘요. 너무 큰 걸 좋아하면은 반만 해도 되는데 너무 큰 게 싫다 그러면 3등분 해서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렇게. 여기에 참기름 2숟가락 정도 넣으면 돼요. 소금은 이 작은 스푼으로 조금만 넣으면 돼요. 2분의 1 작은 2. 그리고 후추, 녹말가루를 깎아서 2티. 표고가 없으면 다른 버섯을 사용해도 되거든요. 밑간한 상태에서 한 5분 정도 두었다가 감자 전분을 묻혀서 튀기면 됩니다. 5분 재워놓은 거에다 녹말가루 5개를 넣습니다. 셋, 넷, 5개. 170도나 180도 온도에서 튀기면 됩니다. 이걸 너무 붙여놓으면은 감자 전분이기 때문에 서로 붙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 튀겨주겠습니다. 한 번 더 튀기고 꺼낼 거예요. 종이컵으로 물을 2컵을 부으면 됩니다. 설탕 깎아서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간장이 2개. 하나, 그리고 식초 대신 저는 레몬을 반 개를 넣었습니다. 소금, 참기름 반 스푼. 간장 전분을 미리 타서 이거를 그 가루를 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 감자 두 익히를 넣으면 물도 두 개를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이 상태에서 야채를 미리 넣게 되면 저게 너무 익어버리기 때문에 저거는 맨 마지막에 넣어야 되거든요. 혹시 집에 큰 접시가 있으면 큰 접시 위에다 이거 올려놓고, 아까 제가 이거 길게 잘랐죠. 이 자른 것을 어떻게 하냐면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말아서 여기다가 뭐 음료를 타서 먹거나 그렇게 함도 잡아주고 아주 좋거든요. 그리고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고, 이런 식으로 세팅해서 대접하면은 먹는 사람도 좋고 대접하는 사람도 기분이 엄청 좋거든요. 그리고 행복하고. 자, 오늘은 버섯 탕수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